하, 지금 분위기에 이런 이야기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다들 안 추워?
내 장갑복에는 온열 기능이 들어있다. 보이드 탐사 임무에 맞춘 사양이다.
난 좀 더운데?
부럽네.
작전 시간이군. 벌거스 요새. 이런 본부 시설에 대한 존재 가능성은 알고 있었지만 자세한 위치나 규모는 알 수 없는 상태였다. 지형 스캐너에도 잡히지 않았고 무엇보다 벌거스 점령지 깊숙한 곳이라 정찰부대 파견이 불가능했었지. 그런 곳을 이렇게 직접 보니 위용이 대단하군. 언젠가 군사대학 교수로 복직한다면 이 요새에 대해 논문을 쓰고 싶어질 정도다. 하지만 기죽을 필요는 없지. 여기서 철의 심장을 파괴한다면 전쟁도 교과서도 좋은 쪽으로 바뀔 테니까. 그럼 침투조, 작전을 시작하자. 우리의 주요 목표는 벌거스 신호가 가장 약한 곳부터 침투해서 역배열 에너지 원점을 찾는 것이다. 안내자가 감지한 역배열 에너지는 아쉽지만 지역 전반에 대한 에너지 분포였지. 너무 거대한 에너지 속에 들어온 나머지 안개 속처럼 원점을 찾을 수 없는 상황이다. 따라서 요새 부근을 강행 정찰하고 역배열 에너지 원점에 대해 정보를 직접 획득하는 수밖에 없다. 위험하기 짝이 없는 임무지만 모두 부탁하겠다. 우리 손에 인류 역사의 명운이 달렸다.